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바로 어제 윤석열 정권 외교안보 라인의 최고 실세였던 김태효 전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특검 조사에서 지금까지의 입장을 뒤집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크게 화를 냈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국회에 나와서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경로 그런 거 없었는데? 그런 보고 자체가 없었는데? 라고 위증을 밥 먹듯이 하던 놈이 특검 앞에 불려가니까 기억력이 갑자기 좋아졌나 봅니다. 자, 윤석열 경로설 관련해서 주둥이 불게 만들어야 되는 인물들 전부 세어보면 이종섭 국방장관, 신범철 국방차관, 박진희 군사보좌관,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 조태용 안보실장, 김태효 안보실 일 차장, 임종득 안보실 이 차장, 임기훈 안보실 국방비서관, 주진우 법률비서관, 유재은 법무관리관 이들이에요. 이 김태효 진술이 의미 있는 게 바로 그 자리에 있었던 대통령 주재 국가안보실 회의에 참석했던 사람이 대통령 경로설을 직접 처음 인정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새끼는 진짜 한번 조져줬으면 좋겠다고 매번 얘기했던 사람이 김태효이고, 제가 그렇게 분노한 이유는 그만큼 안보라인 실세였기 때문이거든요. 즉 대가리가 꺾였다. 그래서 이 보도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저 채해병 사건 이첩 방해 관련된 애들 입에 떡 하나 물려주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이종섭은 호주 대사로 보내려고 했고, 신범철, 임종득은 공천받아서 선거 나갔다가 임종득만 됐죠. 박진희 준장에서 소장으로 진급해가지고 오십육 보병 사단장, 임기훈은 소장에서 중장으로 진급해가지고 현재 국방대 총장, 조태용은 국정원장, 이렇게 다들 잘 챙겨줬어요. 이 사람들 한 명씩 불러다가 터는 겁니다. 근데 윤석열이 말한 것처럼 국힘 얘네들 진짜 쥐약 먹은 것 같은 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였나요? 윤석열 체포영장 이 차 집행 때 그거 저지하러 간 국힘 마흔다섯 명, 얘네들 제명하지 않으면서 반성한다, 사죄 드린다 이런 얘기 씨알도 안 먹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지금 특검이 임종득 국회의원 사무실 압수수색 들어가니까 송언석이 의원들 모두 지금 즉시 임종득 의원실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고 비상 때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또 저지 한번 해보겠다고? 그래도 그거 듣고 이십 명 모였다고 합니다. 이런 애들이 반성이요? 반성도 지능이 최소 백은 넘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얘기 한번 해봅시다. 임성근이 언론에 자기 홍보하느라 구명조끼도 다 벗기고 해병대 옷 글씨 잘 보이게 하고 현장 간부들도 절대 안 된다, 탱크도 들어가기 힘든 물살이다 했는데 강제로 수색 보냈다가 우리 어린 장병이 목숨을 잃은 결과가 나왔잖아요. 당연히 임성근 징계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윤석열이 이런 일로, 이런 일? 사단장을 처벌하면 대한민국에서 누가 사단장을 하겠냐, 분노 조절이 안 됐다는 거잖아요. 자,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이거를 한번 정리해보자는 거예요. 알려지기로는 윤석열 임기 초반에 임성근이 홍수 복구할 때 잘해가지고 눈에 들었다. 그리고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계좌 관리해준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가 임성근과 같이 골프 치는 멤버다. 이 두 가지 아닙니까? 그런데 저는 사후에 벌어진 사건을 통해서 한 가지 추가하고 싶은 게 뭐냐면, 사후에 벌어진 일이 뭐예요? 계엄이지. 그러니까 해병대를 계엄에 가져다 써야 되는데 임성근을 날리라고? 그건 안 돼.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윤석열 정부에서 해병대 사령관을 사성장군으로 진급시키고 사군체제로 만든다. 이렇게 진행이 됐었고 이재명 정부에서도 진행 중인 걸로 알아요. 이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임성근 구명 카톡방 멋진 해병, 거기 멤버들이 국정감사에 나온 적이 있는데 김규현 변호사도 원래 그 카톡방 멤버였잖아요. 임성근 장군을 사성장군으로 만드는 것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병대를 계엄에 가져다 쓰려고 한 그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자, 그래서 브이아이피 경로 관련해서 전방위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검찰공화국에 치를 떨지 않았습니까? 요즘은 특검공화국이야. 근데 너무 살만한 거지. 그런데 우리가 더 살기 좋아질수록 비명을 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김계리가 에스엔에스에 경로는 종이에 써서 하는 거냐, 증거가 어디 있다고 압수수색을 하냐, 쇼질 좀 작작하자, 영장 자판기처럼 찍어주는 법원도 황당하다고 썼는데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내 손으로 뽑은 나의 첫 대통령 윤버지라며 아버지로 모시겠다며, 네 아버지가 지금 사람들 연락 끊겨가지고 변호사 구하기도 힘들다 이렇게 눈물로 호소를 하는데 돈 안 받고 변호 좀 해주지 그러냐. 부모 자식 간에 이렇게 매정할 수 있습니까? 하기야 수입 없는 팔순 노모에게 월세 안 받았다고 편법 증여라고 손가락질하는 애들한테 인륜을 논하는 게 시간 낭비겠죠? 그동안 하는지 보면 부모 없이 큰 애들처럼 보이기는 했는데 이렇게 매정할 줄이야. 아, 김계리 스타성 있어요. 어둠의 민주당원이 될 자질이 좀 보입니다. 게다가 느닷없이 윤석열의 영치금 계좌를 깝니다. 대통령께서 돈 한 푼 없이 들어가셔서 아무것도 못 사고 계셨다. 제가 이러니까 어제 국힘, 국힘 출신은 쇼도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김건희 둘이 해먹은 돈이 측정이 안 돼. 근데 지금 구치소에서 빵 사 먹을 돈이 없다고? 그러면서 할매들 코 묻은 돈 내놓으라고 한다고? 진짜 이게 뭔 개 같은 소리예요. 저거 지금 윤석열 탄핵 심판 때 못 받은 수임료 수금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이런 생각까지 들어. 야, 계리야, 영치금 계좌 하나 터줄 테니까 거기로 입금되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 떼고 다 넣어줄게 이랬을 것 같아. 걔들 그냥 돈벌레 화신인데 뭔 개수작입니까? 차라리 저는 보수가 필요해서 보수입니다 라고 그냥 선언하던가. 근데 진짜 반인륜적인 상황이 뭐냐면 저게 사실일 경우야. 김건희가 땡전 한 푼 안 준다는 얘기잖아요. 왜 반인륜적이라고 하냐면 서정욱 변호사가 그랬잖아요. 영장을 청구하면 법리 다툼을 해야 하기에 변호진을 보강하고 있다. 최지우 변호사 외 다섯 명 정도 선임할 예정이며 이미 몇 명 선임했다. 대체 이 부분은 뭘까? 남편은 변호인 구하기도 힘들다는데 마누라는 특검? 덤빌 테면 덤벼봐. 변호인 늘린다고 하고 윤석열이 돈 한 푼 없이 들어갔다고요? 그러면 채해병 부모님의 피눈물 값은 얼마면 되겠습니까? 한 젊은이의 목숨값 앞에서 영치금 타령이라는 게 정말이지 파렴치함의 극치다. 자, 이렇게 내란 수괴와 그 주변인들이 논리도 양심도 내팽개치고 있는데 내란 수괴를 배출한 국힘은 뭘 하고 있을까요? 어제 영상의 속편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국힘 혁신위가 윤석열 탄핵에 반대했던 것을 사과해야 한다. 당헌 당규에 박는 걸 찬반 투표 붙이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나경원이 반대한 것에 대해서 왜 사과를 해야 하냐? 기가 막히죠. 아직도 정신 못 차렸습니다. 내란이라는 헌정유린 사태에 동조하고 탄핵이라는 국민적 심판에 저항했던 자신들의 과오를 여전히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끼리 옥신각신 싸울 때가 아니다. 민주당이 우리 당을 해체하려는 정치보복을 하고 있다며 또 피해자 코스프레를 시전하고 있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럼 그냥 해체해. 하지 말고 당당하잖아요. 그러면 내란 가담한 애들 한 명씩 잡아서 조사해보면 되겠네. 제가 이런 얘기 하지 않더라도 내란 특검이 잘 알아서 할 거예요. 아, 한 가지 여담으로 조은석 특검이 왜 이렇게 무섭냐면요. 조은석이 썼다는 책 수사 감각의 첫 챕터에 수사란 전쟁과 스포츠 사이에 그 무엇이다. 전쟁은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것처럼 수사도 그렇다. 그러나 스포츠처럼 룰이 있다. 잡아야 시작이다. 선승 구전. 이기고 나서 수사한다. 즉 너가 끝났다는 걸 알려주고 수사한다. 피의자와 생각을 공유하는 사이까지 되어야 그것이 수사다. 그러니까 조은석 특검이 수사 시작했다는 얘기 나오면 끝났다는 것이고 피의자도 그걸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나경원이 저렇게 나불거릴 수 있는 거는 특검이 너가 끝났다는 걸 아직 알려주지 않은 것 뿐이에요. 그리고 국힘 의원들 수사 관련해서 인요한이 그래도 한 건 했어요. 뭔 얘기냐? 인요한 혁신위 이 호 안건이 공천 신청하려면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서 같이 내라였고 지난 총선에서도 다 받았거든요. 그 말은 지금 국힘 의원들 전부 다 불체포 특권 포기 서약서 공천심사 서류에 제출했다는 겁니다. 계엄 해제 의결 방해한 놈, 내란 선전선동한 놈, 이런 놈들은 당연히 체포해야겠죠. 자, 저 국힘 곰따 못해 썩은 내가 풀풀 나는데 이 악취가 비단 정치권에서만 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언론인데 이거 한번 보시죠. 더 센 상법 벼르는 여, 주가 포퓰리즘에 기업 멍든다. 우선 주가 포퓰리즘이라는 단어를 처음 보긴 하는데 뭔 말인지는 알겠어요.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대한 믿음이 더 생기는 것이니 주주가 되어서 그 회사에 투자를 하고 회사는 열심히 연구 개발해서 기업을 성장시키고 다시 주주는 배당 혹은 주가 상승으로 선순환 구조인데 그게 주가 포퓰리즘이다 이런 얘기인데 개 헛소리죠. 그러면 윤석열 정부는 일부러 주가를 안 올렸다고 자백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기업의 제일 목표는 성장을 통한 이윤 추구인데 주가 올라서 슬픈 기업들이 있다고? 아니 누가 주식회사 하라고 칼 들고 협박했습니까? 주가 부양하기 싫으면 유한회사 해야지. 여러분, 해수부 부산 이전도 싫다, 이십오만 원도 싫다, 주가 부양되어서 국민들 웃는 것도 싫다. 그러니까 수구 세력들, 그리고 그 수구 세력에 부역하는 자칭 보수 언론들은 국민들의 삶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문화일보가 현대중공업 거거든요. 근데 체질 개선된 금융자본주의 정책으로 주가 부양되는 게 싫다는 재계 우파 신문, 이게 대체 말이나 되는 거예요? 뭐만 하면 규제한다고 지랄지랄하는 새끼들이 시장에 돈 돌게 만들어준다고 해도 개거품 무는 거면 시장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우파가 아니라는 거지. 근데 저 사설이 나온 타이밍이 공교롭긴 해요. 왜? 얼마 전에 어떤 보도가 있었냐면 전현직 기자 최소 스무 명이 자신들이 미리 사둔 주식에 대한 호재성 기사를 써서 주가를 띄운 뒤 팔아먹는 수법으로 무려 구백여 개 종목을 해먹어서 검찰에 고발됐다는 겁니다. 선행매매라고 하는데 이런 짓거리를 기자 스무 명만 했겠어요? 재수없게 쟤들만 걸린 거지? 걸린 대부분 기자들이 누구냐면 민주당이 천사백만 개인 투자자들 보호한다고 상법 개정안 통과시키니까 저렇게 주가 포퓰리즘 같은 개같은 표현 쥐어 짜내가지고 나라 망한다고 호도했던 경제지 기자들이에요. 자기들 입속 챙기기에는 혈안이 되면서 개미 투자자들 피눈물은 외면하는 놈들. 이런 애들이 바로 윤석열 정책은 박수 쳐주면서 우리 사회를 좀먹어온 기득권 카르텔 아닙니까? 그리고 선행매매 하니까 갑자기 한동훈 생각이 나네. 여러분 예전에 한동훈 이정재 만난 거 기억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인데 이정재가 동창이라는 한동훈을 만나고 나서 일주일 후에 이정재와 정우성이 소유한 아티스트 컴퍼니라는 데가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회사를 인수하거든요. 한 달 만에 이 와이더 플래닛 주가가 열 배가 뜁니다. 한 달 만에. 물론 이정재 정우성이라는 이름도 있지만 당시에 한동훈 테마주로 분류가 돼가지고 열 배가 뛴 거거든요. 보시면 금융위 이정재 한동훈 테마주 와이더 플래닛 선행매매 의혹 본격 수사 착수, 이 기사가 지난해 십이월 육일에 나온 거예요. 앞에서 전현직 기자들 선행매매 수사 들어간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게 연장선상에 다 있는 것들이에요. 한 달 만에 열 배가 말이 됩니까? 지금은 제가 또 이렇게 가볍게 언급하고 넘어가는데 나중에 이게 핵폭탄으로 돌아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이렇게 저쪽 동네는 범죄와 비리 얘기 아니면 할 게 많이 없는 반면에 이재명 대통령과 우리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국민의 삶, 민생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대통령실 직원들과 함께 종로의 한 오겹살 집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인수위도 없이 시작해서 조금 퍽퍽한 환경이었을 텐데 묵묵히 일해온 직원들을 격려하는 김에 가진 식사였는데요. 골목이 살아야 경제가 산다면서 국민들께서도 외식에 동참해 달라고 침체된 골목 상권에 온기를 불어넣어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보수 논객들을 초청한 자리에서는 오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 시진핑 중국 주석이 참석할 것이라는 사실을 직접 밝혔습니다. 트럼프와의 무역 협상도 일본보다 우리가 더 빠르게 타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한쪽에서는 구치소 영치금을 걱정하며 과거에 발목 잡혀 허우적댈 때, 다른 한쪽에서는 세계 정상들과의 외교를 구상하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국정 운영의 수준 차이, 리더십의 격차입니다. 한쪽은 부패와 분열로 침몰하는 과거이고, 다른 한쪽은 민생과 외교로 떠오르는 미래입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